제가 뭐 길게 드릴 말씀은 없고요. 우리 진순정 후보 비밀 한 가지 폭로하겠습니다. 진순정 후보가 3월 1일부로 제가 재직하고 있는 인제대학교 대학원 법학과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사실 이제 입학은 3월 1일이지만 이미 선행학습한다고 한 4주 공부를 했습니다. 강의를 했었는데 학문에 대한 열정이 역시 역시 남다릅니다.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제 생각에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 이을 차기 여성 지도자로 성장해 주셨으면 좋겠다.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저는 뭐 다른 꿈 없습니다. 제 제자 가운데 한 명 국회의원으로 얻고 싶습니다. 제자가 국회의원 되는 그날을 기다립니다. 그래서 이번 4월 15일에 제가 제자를 국회의원으로 두는 그런 영광을 누리고 싶습니다. 많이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예.